관련입니다. 닷밀, 네, 그리고 노머스 2일차 12시 청약 경쟁입니다. 닷밀은 미래고, 노머스는 네, 대신이고요. 수수료 다 2,000원 있고, 대신은 대부분 수수료가 있을 텐데, 미래는 수수료 없는 분들이 많고, 3개월 환매청구권 둘 다 있고요. 환불일은 이틀이고, 네, 위쪽이 닷밀이고요. 현재 청약 건수는 2만 건 들어왔고, 균등은 7.45주고, 네, 비례한주는 32만원입니다. 상장일이 13일이고, 노머스는 상장일이 12일이고, 현재 청약 건수 6,370건, 어제보다 한 2,000건 더 들어왔죠. 균등은 20주, 22주, 비례한주는 61,000원이고, 증거금은 484억, 근데 72억 들어왔죠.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, 닷밀 최종 균등은 한 3주, 4주, 네, 비례한주는 78만원 정도입니다. 환불 이틀이니까 뭐 비례 청약한다 150원만 오르면 되겠죠. 13,150원 위에서 매도하면 되고, 수수료 없는 분들은, 비례하는 분들, 균등보다는 비례가 낫네요. <laughs> 네. 뭐 많이 받을 분들은 가족 계좌 나누지 말고 한 계좌로 그냥 받는 게 유리하겠죠. 노머스는 최종 균등은 한 10주 정도 예상이 되고요. 10주면은 한 주당 200원씩 받는 거죠. 수수료 2,000원 있으니까 14,200원, 균등하는 분들은 14,200원 위에서 매도하면 되고, 비례하는 분들은 한 주에 15만 1,000원이니까, 비례는 15만원이니까 30원만 오르면 되네요. 네, 비례를 받는 게 훨씬 유리하겠네요. 네, 그러면은 거의 뭐, 네, 공모가 수준에서 받을 수 있다고 네, 판단이 되는 거고, 환매청구권 있으니까 10% 손실 감내할 분들은 받고, 아니라 그러면 건너뛰어야겠죠. 개인적인 생각은 닷밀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노머스를 갈 것 같고요. 10% 손실해서 한 100만원만 받아볼까요? 100만원이면 10만원 손실인데, 네, 이달에 번 것도 없는데 10만원 마이너스 당하고 시작해서 이벤트로 또 열심히 메꿔냈고 그래야 되나요? 네. <laughs> 이거는 네, 공모가는 둘 다 밴드 상단이죠. 오늘 보면은 HM파마 같은 경우에는 네, 고가가 26,650원이죠. 공모가가 23,000원이었고 밴드 상단이 19,000원이었죠. 네, 19,000원이었어요. 네. <laughs> 최근에 밴드 상단 정도는 통과해 주는 것 같은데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이거랑 뭐 신한스펙이랑 일정이 겹치죠. 뭐 신한스펙은 가격이 어느 정도 예측이 되니까 그거 보고 해도 되는데, 그거는 뭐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아니까 많이 몰릴 겁니다. 받을 건 없고, 리스크를 지고 들어가느냐, 10만원 10% 손실을 보고 감내하느냐. 네, 확약은 없어요 거의. 네, 유통비율은 노머스가 25%, 네, 위에가 34%. 뭐 수에즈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 나온 다음에 네, 확약이 그렇게 뭐 크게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최근 경향이 이렇거든요. 하여튼 일단 이렇고요. 한다 그러면 전 노머스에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